자, 1번에 1번은 X, 2번에 같은 양의 얼음물 수증기 중에서 분자가 가지고 있는 열 에너지는 누가 제일 많은 거야? 수증기가 제일 많은 거야. 그치? 그래서 동그라미. 자, 3번에 고체 물질을 가열하여 액체가 될 때 온도는 계속, 아니야, 온도는 변하지 않는다고. 상태 변화 일어날 때 온도는 무조건 일정하게 유지야. X. 자, 4번에 융해 기화, 그 다음에 고체에서 기체로의 승화가 일어날 때 주위의 온도가 올라가니? 다시 융해가 일어나면 열의 흡수. 그렇지. 기화가 일어나도 열의 흡수. 그러니까 주위의 온도가 올라가는 게 아니라 내려가야지. 그래서 역시 4번도 X. 자, 5번에 물질의 상태 변화가 일어날 때에는 항상이야, 열 에너지가 흡수되거나 방출된다. 옳은 설명이지. 맞니? 예, 흡수 방출 상태 변화가 일어나려면 무조건 열에 필요하다는 거야. 그 상태 변화를 일으키기 위해서 열이 필요해. 규칙적인 배열을 깨트리려면 열을 흡수해야 되는 거고, 규칙적이 되는 과정을 이렇게 변해갈 때는 주위로 열을 잃어버려야 그게 가능하다고 얘기하자고. 그래서 상태 변화가 일어날 때 무조건 열을 흡수 또는 방출해야 된다. 옳은 얘기라고 보자고. 자, 3번에 네, 그래프는 조금 이따 정리하고 3번 먼저 보자. 찾아. 온도 변화. 표만 볼까? 27, 30, 38, 42 해서 쭉 가다가 온도가 변하지 않는 지점이 생기겠지. 녹는 점은 몇 도씨여야 돼? 그러니까 44, 44, 맞니? 44도씨여야 돼. 온도가 똑같은 구간이 나오는, 변하지 않는 거. 그게 녹는 점이야. 어? 그러면 어는 점. 녹는 점이 44도시면 어는 점도 역시 같은 물질일 땐 똑같이 44도씨라고 하자고. 어는 점과 녹는 점은 같은 물질일 때 무조건 같다. 그러면 이번에 가열 후, 자, 8분 후 라우르산이라고 하는 물질이 있는데 고체 라우르산이야. 뭔지 중요하지 않아. 그 주어져 있는 자료가 중요한 거고, 고체에서 시작해서 상태 변화 일으켜서 액체가 됐겠다라고 하는 걸 우리는 표를 가지고 알았어. 그러면 자, 8분 후에는 틀림없이 온도가 44인 거, 44에서 이제 변해가고 있는 거니까 자, 액체가 되었을 거라고 추측할 수 있어. 이게 어디 문제냐에 따라 틀린데, 여기가 지금 44, 44, 44 이렇게 오고 있어. 그러면 딱 여기 8분 액체 맞아? 어? 동민아, 서 있어 뒤에 잠깐. 엎드려 자는 거 절대 안 된다. 수업 시간에 엎드려 자면 밖으로 내보내버릴 거야. 아, 잠이 깨고 들어오는 게 차라리야. 잠을 깨려고 하는 게 좋을 것 같아.
끝. 거기까지만. 길게 잔소리가 되지. 자, 그런데 여기가 44의 표가 나와 있는데 여기 전부 다 액체 맞아?
아니요.
44 지금 나와 있는 여기에서 여기 45로 이렇게 올라가는 요 사이 어딘가에서 끝나겠지. 정확하게 여긴 잘 모를 수 있다. 이렇게 알아두고 문제를 이해하자고. 근데 여기 문제에서 우선 액체인 게 맞겠지. 자, 그래서 3번에 2번에 액체. 5번 답 해볼래? 아이스박스에는 얼음을 넣어 음식물이나 음료수를 보관해. 뭐 이용하는 거야? 아이스박스에 뭐 집어넣어서 같이 가져가는 거야?
얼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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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니? 뭘 이용하는 거야? 융해열 흡수 이용하는 거겠지. 자, 넘어가서 7번에. 자, 7번에 1기압에 물을 가열하면 수증기로 상태가 변하는 동안에는, 1기압에서 물을 가열하면 수증기로 변하는 동안에는 온도가 100도씨로 일정하게 유지된대. 그걸 이용해서 실제로 군인들이 그냥 라면 봉지에 라면을 끓여 먹지.
어,
종이로 싸서 종이에다가 라면을 끓여 먹을 수 있다, 없다?
역자.
이론적으로는 있다. 실제로는 어렵다.
정답.
불가능하다고 얘기하면 안 되고 어렵다. 잘못하면 그 아까운 라면을 땅바닥에 다 쏟아버려야 된다. 가능하면 그냥 원래대로 끓여 먹자. 근데 불가능한 건 아니라고 얘기하는 건 어떤 거야? 좀 전에 얘기한 건 종이가 타는 온도는 최소한 100은 아니라는 거야. 발화점이. 그러면 그 종이에 라면을 붓고 가열하면 종이는 최소한 어떤 조건일 때, 코팅되지 않은 종이일 때, 그리고 젖어 있다는 조건 하에서 절대 몇 도씨를 넘지 않을 거라고, 100도씨 이상으로 올라가지는 않을 거라고. 그걸 이용해서 라면을 끓여 먹을 수 있다가 이론적인 거지만 젖어 있으면 금방 찢어지는 게 라면이, 이게 종이지. 제대로 끓이는 게 쉽지 않다. 이해될까? 그런데 젖어 있지 않으면 그 부분만 아주 빠른 속도로 타버릴 수 있다는 거지. 그러면 여전히 라면은 못 먹는 거야. 이론적으로는 가능하다고 하자. 그래서 자, 이유를 설명해 보자. 뭐라고 할래? 여러 가지로 얘기하는데 우선 상태 변화의 열이 사용되어서 2번 제일 좋지.
자, 9번에 A, B, C, D, E까지 물질의 상태를 전부 다 적어볼래? 그래프에. 물질의 상태 어떻게 돼? A 고체 맞니? B는 뭐라고 적었니?
액체,
B 뭐라고 적었어?
오,
고체야?
액,
고체,
고체, 액체 좋지?
OH.
고체, 액체. 두 가지 물질이 있으면 두 가지 다 적어. 이렇게 적어놔야 돼. 두 가지 물질의 상태가 공존한다고 얘기할 거야. 액체고 액체, 기체 맞니? 자, 그리고 기체. 여기까지 맞지? 중간에 상태 변화 일어나는 구간 있니? 자, 뭘 하고 싶은 거야? 두 번째, 네, 그래프 관계야. 첫 번째, 열의 흡수 과정에서 나타나는 상태 변화 그래프야. 자, 요때 뭐가 일어난다고 해야 돼? 융해. 요때 기화. 그러면 틀림없이 열이 공급되고 있어. 열이 공급되고 있는데 공급된 열이 어디에 쓰이는 거야? 온도를 올리는 데 쓰이는 거야. 얘는 그러면 어디에 쓰인 거야? 상태 변화하는 데 쓰인 거야. 응? 상태 변화에 열이 사용되고 있는 거야. 뭔 뜻인데? 상태 변화에 열이 사용된다는 게 이게 무슨 뜻이야? 뭔 뜻일까?
아,
분자 간의 인력.
왜 분자 간의 인력이 있단 말이야. 그걸 이렇게 고체는 단단하게 이렇게 서로 잡고 있는 인력이 있는데 그걸 끊는데 활발하게 움직이는데 움직여서 자기의 그 인력을 이기고 따로따로 움직일 수 있을 만큼의 에너지가 필요하단 말이야.
아, 끊고 있다.
그 인력을 이걸 다른 말로 가지고 있는 인력을 끊는데 뭐 이렇게도 사용하고 얘기할 수도 있고, 다시 가지고 있는 분자 운동을 어떻게 하는데 각각 입자들이 분자 운동이 더 활발해져서 인력을 이기는데 뭐 이렇게도 설명할 수 있어. 다 같은 용어들이야. 그런데 이런데 열이 공급된 열이 사용된 거야. 여기는 온도를 올리는데 역시 얘도 온도를 올리는데 그러면 상태 변화가 일어나는 곳에서는 가지고 있는 인력을 이기고 따로따로 움직이기 위해서 입자 하나하나에 가지고 있는 에너지가 필요해서 그걸 흡수하고 있다고 생각하는 거야. 이해되나? 정리돼? 이때 온도 뭐라고?
100도 아니
그 얘가 얘가 되고 있는데 고체가 액체가 되고 있는데 온도를 물어본 게 아니잖아.
한 0도?
이름을 뭐라 하느냐. 모든 물질이 고체가 액체되는 온도가 다 다를 텐데 얘를 뭐라 하자고. 녹는 점이라고 하자. 철도 녹는 점이 있을 거 아니야. 용광로에서 녹을 거 아니야.
1000.
한 2500 그 근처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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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갔다. 자, 어딘지 정확하게 몰라도 그런 정도로 얘기해주면 된다. 그러면 얘 끓는 점이라 하자. 그러면 이렇게 올라갈 때가 녹는 점이었으면 다시 내려올 때는
어는 점.
어는 점이어야 되고 순수한 물질일 경우 둘이 같다고 얘기하자고. 자, 액체가 기체가 될 때의 온도가 끓는 온도야. 끓는 점이라 할 거야. 그러면 거꾸로 기체가 액체가 될 때의 온도를 뭐라 할 거야? 산소 기체를 온도를 낮춰서 산소 기체를 온도를 낮춰서 산소 액체를 만들었어. 요때의 온도를 우리는 뭐라 할 거야? 똑같이 끓는 점이라 할 거야. 이렇게 돼도 끓는 점이고 이렇게 돼도 끓는 점이라 할 거야. 액화 과정의 온도를 앞으로 똑같이 끓는 점. 그냥 한 용어로 그냥 다 사용할 거야. 9번 답 찾아보자. 1번 A 구간에서 열에 흡수한 열 에너지를 융해에 사용한다. 1번 좋지? 자, 11번. 어? 9번에 1번. 옳지 않은 거. 융해에 A 구간에서 흡수한 열 에너지는 융해에 사용된 거야? 아니지. 온도 올리는 데 사용한 거야. B 구간에서 흡수한 열 에너지가 융해를 일으킨 거겠지. 그래서 1번이 잘못된 거라고. 자, 11번에 드라이 아이스를 삼각 플라스크에 준비해서 일어나는 변화를 관찰하는데 밑에 뭘 깔아놨어? 물을 적셔놨어. 그러면 열을 흡수해서 물이 얼음이 되는 과정이 생기는 걸 확인하고 싶은 거겠지. 드라이 아이스는 승화, 물은 얼음이 된 거니까 응고. 자, 해서 1번에 물은 얼음으로 상태 변화한다. 좋지? 자, 물의 표면에서는 열 에너지를 방출하는 게 아니라 물의 표면에서는 열을 잃어버리고 있는 거겠지? 열을 잃어? 물의 표면에서는 물이 얼면서 열을 방출한다. 맞는 설명이 될 거야. 3번에 드라이 아이스 표면에서 기화가 일어나겠니? 설마? 아니지. 승화라 해야지. 3번 잘못된 거야.
자, 13번 홀수 가고 있어. 자, 13번 그림과 같이 두 개의 컵에 같은 양의 물을 넣고 한쪽에는 랩을 씌웠어. 한쪽엔 그냥 비워놓고. 어디가 온도가 낮아야 돼? 랩을 씌우면 수증기가 가득 차면 포화가 되면 더 이상 증발이 일어나지 않아. 포화가 되면. 그런데 오른쪽은 계속해서 증발이 일어나. 차이점은 왼쪽에 있는 컵은 랩이 씌워져 있는 애는 증발이 일어나는데 한계가 있는 거고 오른쪽은 계속 증발이 일어나는 거고. 결과 증발하면서 열을 빼앗아 갈 텐데 어디 컵이 온도가 낮다? 증발이 더 많이 일어나는 쪽이 온도가 더 낮다. 결과적으로 증발이 계속 일어나는 쪽에 열의 흡수가 더 많이 진행되는 걸 간단한 실험으로 확인할 수 있다는 거야. 자, 가나중 주위의 온도가 더 낮은 것은 나라고 해주고 이유는 기화가 계속적으로 일어나기 때문을 생각해주면 될 거라고. 그래서 가 1, 2, 3번은 버리고 4, 5번 중에 고르는데 물이 기화하면서 열을 흡수, 방출이 아니라 흡수제 4번이 훨씬 더 좋은 답이 되는 거야. 자, 15번에 이런 건 니네가 찾아라. 열을 방출한 상태 변화만으로 옳게 짝지어진 거. 고액기 맞니? 고액기? 맞니? 왜 뭐가 맞아? 기액고 맞아? 기액고가 맞지? 열을 방출, 기액고, 액고, 기액 4번 답 좋지. 자, 17번에 열에 방출하는 냉각 곡선이야. 열을 방출하는 냉각 곡선. 온도가 낮아지면서 나타나는 상태 변화. 물질의 이름 이렇게 적을게. 물질의 상태는 A 기체, B 기액, 맞니? C액, D는 액고, E가 고. 그런데 B 구간과 D 구간에서 일어나는 상태 변화와 관련된 상태 변화를 아래에서 찾고, 그 얘긴 응고와 액화 일어나는 거. 응고와 액화. 기억 녹는 거니까 버리고. 자, 니은 호수가 얼어붙는다 괜찮지? 맞니? 호수가 언다 맞지? D 구간 맞니? 응고. 자, 그 다음에 목욕탕의 거울이 뿌옇게 흐려진다. 액화 맞지? 니은 액화.
B 구간이겠지? 드라이 아이스가 점점 작아진대. 승화인데 여기선 나타난 거 없지. 그래서 리을은 빼고 넘어가 봅시다. 몇 개 안 남았습니다. 자, 19번에 읽어볼게. 오렌지 농장에서는 자, 추운 겨울에 오렌지가 어는 것을 막기 위하여 자, 오렌지에 물을 뿌려준대. 말하면 뿌려진 물이 아침에 얼면서 열을 방출하는 것 때문에 오렌지가 어는 걸 막아주는 거지. 그러니까 물이 얼면서 나오는 열을 이용하는 거니까 응고열 방출이 제일 좋겠지. 4번이야. 21번에 <clears throat> X의 녹는 점과 끓는 점을 나타낸 거야. 녹는 점, 자, 영하 183도시니. 자, 끓는 점은 마이너스 42도시야. 자, 어쨌건 영하 40 정도의 온도에서 기화하고 있어. 그러니까 우리 주위에 기체로 존재하는 물질인 거야. 뭐 정도 있을까? 부탄가스 정도 생각해도 돼. Propane, 프로판가스, 부탄가스 그런 정도 생각하면 돼. 자, 어쨌건 얘가 옳지 않은 걸 찾아보자고 했는데 X는 20도씨에서 기체 상태 맞지? 자, B는 액체 상태 옳고 C는 기체 상태 맞을 거야. 분자의 운동 에너지는 A 고체보다 액체가 더 당연히 클 거고 C 기체가 제일 분자 운동 에너지가 가장 큰 건 역시 옳은 설명이 될 거고. 자, 4번에 B에서 A로 변할 때야. B에서 A 액체가 고체가 될 때 응고열 방출 맞지? 그러면 틀린 건 5번일 텐데 B에서 C로 바뀔 때, 액체에서 기체로 바뀔 때 융해열이 아니라 기화열 흡수라고 얘기해주면 되는 거야. 자, 23번 하고 잠깐 쉬자. 1번에 고, 다시 상태만 먼저 빨리 점검하고 고, 그 다음에 고액, C액, 그 다음에 D는 액기, 그 다음에 E가 기체 이렇게 바뀌고 있는 거겠지? 상태 변화는 BD에서 일어나고 있어. B에서 일어나는 상태 변화가 융해, D가 기화. 그리고 나서 분자 운동이 가장 활발한 건 1번에 E, 제일 끝. 자, 2번에 열 에너지를 가장 많이 가지고 있는 거 기체를 골라야겠지? 여전히 E. 자, 3번에 B 구간에서인데 융해 일어나는 거다. 그러니 열 에너지에 자, 이름을 적어보세요. 융해열이라고 하자. 융해열.
4번에 D 구간에서 가해준 열 에너지는 무엇에 쓰이는지 적어보자. 상태 변화에 쓰인다고 얘기하면 되겠지. 응? 잠깐 쉬었다.